안녕하세요, 우드리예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라탄 멀티받침 같이 만들어 볼게요. 합판과 환심, 추가적으로 공예용 가위, 나무 송곳, 줄자, 분무기 필요해요. 환심을 약 10분간 물에 담궈 준비해 주세요. 물에 미리 담궈 놓은 환심을 풀어 날대를 40cm 13개 잘라 준비할게요. 뼈대가 되는 날대를 기억해 주세요. 라탄심을 마르지 않게 물에 담그거나 분무기로 계속해서 분사해주는데 심이 끊어지지 않고 쉽고 부드럽게 가공할 수 있어요. 날대 40cm 13개를 잘라 준비하고 있는 영상이에요. 날대 라탄심을 합판 타공 자리에 꽂을 건데요. 꽂아 잡아 당길 때 라탄심을 양쪽 끝 길이를 맞추고 합판 밑판에 라탄심이 뜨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합판 타공 자리에 날대 40cm 13개를 끼우고 있는 영상이에요. 라탄심이 마르지 않도록 물을 계속 분사해 주세요. 날대를 합판에 끼워 잡아 당길 때 양쪽 끝 길이를 맞추고 합판의 밑바닥도 라탄심이 뜨지 않도록 꾹꾹 눌러요. 날대가 다 끼워졌으면 다시 한번 밑바닥 라탄심을 누르고 날대가 엉켜있지 않게 풀어줄게요. 날대를 바깥으로 마사지 할 거예요. 라탄심에 충분히 물을 적셔주세요. 날대가 건조된 상태라면 라탄심이 끊어질 수 있습니다. 멀티받침은 뒤로 누워져 있는 디자인이라 날대를 바깥쪽으로 젖힐 거예요. 사리대를 엮어볼게요. 물에 담궈놓은 라탄심을 하나 풀어 날대 안쪽으로 시작해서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반복할 거예요. 사리대가 시작점에 왔을 땐 바깥쪽으로 시작합니다. 옆으로도 위로도 안쪽, 바깥쪽이 반복되어야 돼요. 막엮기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날대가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면서 작업해야 돼요. 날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분사해주세요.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면 부드럽게 작업할 수 있어요. 막엮기는 사리대를 날대 안쪽에서 시작해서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반복합니다. 막엮기라고 합니다. 사리대를 진행하는 오른손 라탄심을 잡아당기지 않고 날대를 지나온 사리대를 왼손으로 합판과 밀착시켜주세요. 계속해서 날대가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면서 작업해야 돼요. 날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분사해주세요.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면 부드럽게 작업할 수 있어요.
작업자에 따라서 모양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지름의 넓고 좁고의 차이예요. 균형 있게 동그라미가 되었는지 각도는 잘 맞는지 요리조리 확인하면서 막엮기 진행해주세요. 저도 저만의 멀티받침 디자인을 생각하며 작업하고 있어요. 사리대 라탄심 마무리는 날대의 바깥쪽에 놓을게요. 바깥쪽입니다. 라탄심에 충분히 물을 적셔주세요. 건조된 상태라면 라탄심이 끊어질 수 있어요. 새 라탄심을 이어볼게요. 바깥쪽에서 마무리가 된 사리대 라탄심 밑으로 새 라탄심을 넣고 시작할게요. 그 다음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입니다. 계속해서 날대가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면서 작업해야 돼요. 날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분사해주세요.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면 부드럽게 작업할 수 있어요. 날대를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면서 사리대를 막엮기 하고 있어요. 균형 있게 동그라미가 되었는지 각도는 잘 맞았는지 요리조리 확인하면서 막엮기 해주세요. 바닥짜기는 초급자에게 어려울 수 있어요. 우드리에서는 자작합판을 바닥판으로 사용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라탄 DIY 키트를 구성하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라탄 우드리랑 함께해요. 계속해서 날대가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면서 작업해야 돼요. 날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분사해주세요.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면 부드럽게 작업할 수 있어요. 막엮기를 마무리할 거예요. 사리대 라탄심은 날대의 바깥쪽에 놓을게요. 날대 마무르기 하기 전에 덧날대를 한 개씩 추가할 거예요. 덧날대를 추가하는 이유는 사이즈를 키우거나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덧날대는 송곳으로 공간 확보하고 라탄심을 끼워 넣고 기존 날대와 같은 길이로 잘라주면 돼요. 덧날대 한 개씩 추가하고 있습니다. 총 13개의 덧날대를 추가해 주세요. 송곳으로 공간 확보하고 덧날대를 추가해 주세요. 잘 끼워지지 않는 곳엔 송곳으로 고정시켜 주세요. 쑥 들어갈 거예요. 덧날대를 추가하는 이유는 사이즈를 키우거나 더 튼튼하게 마무리하기 위함이에요. 덧날대를 추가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덧날대는 송곳으로 공간 확보하고 라탄심을 끼워 넣고 기존 날대와 같은 길이로 잘라주면 돼요. 덧날대 한 개씩 추가하고 있습니다. 총 13개의 덧날대를 추가해 주세요.
송곳으로 공간 확보하고 덧날대를 추가해주세요. 잘 끼워지지 않는 곳엔 송곳으로 고정시켜주세요. 쑥 들어갈 거예요. 작업 중에 라탄심이 끊어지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분사해주세요. 엮어 마무르기를 해볼게요. 날대를 잡고 다음 날대의 바깥쪽, 안쪽, 바깥쪽에 둘 거예요. 화면에서 확인해 볼까요? 날대를 잡고 다음 날대에 뒤, 앞, 뒤에 뒀습니다. 엮어 마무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날대를 잡고 다음 날대에 바깥쪽, 안쪽, 바깥쪽에 둘 거예요. 반복해 주세요. 날대를 잡고 다음 날대에 뒤, 앞, 뒤에 둘 거예요. 화면과 같이 모양을 잡아가며 라탄심이 겹치지 않게 엮어 마무르기를 진행해 볼게요. 엮어 마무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날대를 잡고 다음 날대에 바깥쪽, 안쪽, 바깥쪽에 둘 거예요. 반복해 주세요. 화면과 같이 모양을 잡아가며 라탄심이 겹치지 않게 엮어 마무르기를 진행해 볼게요. 작업 중에 라탄심이 끊어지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분사해 주세요. 마지막 두 번째 날대가 처음 시작된 마무르기 공간으로 앞에서 뒤로 끼워져요. 앞에서 뒤로 끼워지는 위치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 날대도 어렵지 않아요. 마지막 날대가 그 다음 공간에서 앞으로 나왔다가 화면과 같이 뒤로 다시 끼워집니다. 앞에서 뒤로 끼워질 때는 이미 마무르기가 된 라탄심 밑으로 밑으로 넘어갈게요. 날대에 마무르기가 다 끼워졌나요? 라탄심에 물을 충분히 분사해 멀티받침 모양을 잡아주고 날대의 마무르기도 공간 없이 촘촘하게 정리해주세요. 긴 라탄심이 있다면 화면과 같이 짧지 않게 사선으로 잘라볼게요. 그늘진 곳에 충분히 건조하면 끝이에요. 여러분의 멀티받침도 궁금해요. 후기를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멀티받침 만들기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